그 당시 이제 그 김인걸 선생님께서는 수필도 쓰셨기 때문에 거기 제목이 보시면 단 한 사람 이게 돼 있는데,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해방 전에 연주를 몇 번 가졌기 때문에 본인이 상당히 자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리방으로 끌어가지고 그 학원 원세 제자들 모집하는 그걸 갖다 풀통을 들고 그 서울 시내 일대를 풀칠을 해서 이렇게 전봇대에다 이렇게 붙이셨답니다. 찾아오겠지. 하루 이틀 사흘이 됐던 게 3개월이 지나도록 한 명도 안 왔다 그럽니다. 그래서 이때 어떤 이야기냐 그러면은 본인이 그 기타계에 이렇게 큰 신경을 못 써준 게 좀 미안하다 하는 뜻에서 아마 이 글을 남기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한 명만 왔으면은 내가 기타계에 참 공헌도 하고 했을 건데 그러지 못했다 하는 그런 그 수필의 내용입니다. 이분은 그 음악평론가에서 정영일 선생님께서 내가 아는 인간 김인걸 선생이라 해서 아주 글을 재미있게 했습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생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역시 팜플렛에 있던 내용입니다. 자, 배 선생님께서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감회에 젖으실 것 같습니다. 오구라 순 선생은 1901년도에 태어나셔가지고 1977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.
5살 때
거기 보시면은 왼쪽 사진이 1929년도 사진이고요. 오른쪽이 1964년도 사진입니다. 역시 들고 있는 기타를 보시게 되면은 역시 아까 봤던 그 첼로 모양하고 비슷합니다. 근데 아까 정세원 선생님이 가지고 있던 기타는 몸통이 기타처럼 완전 팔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, 이 오구라 선생님이 들고 있는 모양은 그 몸통 자체가 완전 첼로와 똑같습니다.
동경선 만날 때 학교 때 내 49살.
예. 자, 선생님 한마디 하시겠습니까?
뭐, 제 5살 때 사진. 그래, 이것부터 한 30년 후에 50이 거의 될 때 제가 돌아갔지요. 그때는 구례 선생님도 따르고, 그래. 그래서 저 악기 제작은 여기 저 비오론 기타라고 해가지고 바이올린처럼 만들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때 돈은 300원 돈입니다. 그래 오구라 선생님 와세다 대학을 나오고 저희들 그때 명지대학을 메이지대학을 여기 저 만도린 오케스트라에 지휘하시고 그때 여러 악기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교실이 이렇게 해가지고 저 강사 같은 분, 조교 같은 분들인데 우리들 주로 배웠죠. 이거는 여기 저 1920, 30년 못 될 때입니다.
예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선생님께서 아직 정신이 아주 맑으시기 때문에 그 옛날 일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네요. 왼쪽 사진이 1929년도, 오른쪽이 64년도 사진이 되겠습니다. 그 사진 모습을 보면은 약간 깐깐한 게 이렇게 생겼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배우실 때 좀 호된 훈련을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상상을 해봅니다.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이 제작은 킨파치 미야모토입니다. 제작하신 분은 원래 바이올린 전문으로 제작하시는 분입니다. 자, 이 기타는 아마 역시 엄태흥 선생님께서 상당히 많이 봐오신 기타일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한 대가 남아 있습니다. 한 대가 남아 있는데 역시 미야모토 선생이 이렇게 제작한 기타입니다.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첼로처럼 F자 공으로 되어 있으면서 역시 이 기타가 아까 정세원 선생님의 기타 최초 독주회 때 있던 바로 그 기타입니다. 그 기타고 헤드 모양을 보시게 되면은 옛날에 세고비아 기타의 김진영 사장님께서 이런 모양으로 헤드를 만들어서 기타를 제작하신 적이 있습니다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이게 rising border라 해서 지판 부분이 첼로처럼 이렇게 앞판에 붙어 있지 않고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이 아래쪽이 좀 크게 돼 있죠. 비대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울림하고 관련이 있을 거로 이렇게 이 오구라 이거 그 미야모토 선생이 이 악기를 제작하게 된 거는 세고비아의 그 일본 연주가 아마 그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총 9대를 만들었는데 이 중에 정세원 선생님께서 2대를 가지고 나오셨고요. 이북으로 가시면서 한 대는 가지고 가시고 남은 한 대가 뭐냐면은 정세원 선생님의 제자 되시던 그 이성용 선생님께서 소장하고 있던 기타를 이렇게 지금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. 이것은 오구라순 선생님의 그 음반이 되겠습니다. 음반 자켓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제가 그 인터넷 검색을 했습니다. 국립중앙도서관의 전자도서관 그 자료 검색을 해보니까 오구라순 선생님의 자료가 이렇게 남아있더라고요. 1943년도 발행했고요. 제목은 기타 특수 주법 기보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조선 총독부 신서부 이렇게 뭐 도서 번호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그 김금은 선생님께서 오구라순 선생님의 그 저술하신 기타 사전을 번역을 하셨습니다. 여기 그림 이미지 파일은 제가 가져오지 못했습니다. 세강 출판사에서 이렇게 출판한 적이 있습니다. 이 음반은요, 역시 오구라순 선생님하고 다른 네 분하고 이렇게 해서 다른 세 분하고 이렇게 했던 그 유성기 음반을 제가 새로 찾아냈습니다. 그래서 기타 샤쿠하치라는 게 이제 뭐냐 그러면은 일본의 그 고유한 그 피리 종류 악기입니다. 우리나라로 치면 아마 퉁소나 이 정도 해당되는 악기입니다. 그래서 음반에 보시게 되면은 이 오른쪽부터 읽습니다. 제일 위에 기타 소창준 오구라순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일산효 되어 있습니다. 기타 두 대에 바이올린 기타 한 대, 그 다음에 샤쿠하치라는 그 피리 종류 한 대, 이렇게 해서 사중주로 연주한 그 유성기 음반이 되겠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